안녕하세요. 학원업 세무 세무사 김정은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과 다음 시간 두 시간에 걸쳐서 학원 포괄 양도 양수 시 주의해야 될 사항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학원은 다른 업종과 다르게 포괄 양도 양수가 빈번하게 이루어지는 업종인데요. 이는 학원이 관할 교육청의 허가를 받아야 되는 업종이기 때문입니다. 관할 교육청의 허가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새로 설립을 한, 하기보다는 기존에 설립되어서 운영되고 있는 학원을 인수받아서 그대로 승계받아서 운영을 하는 것이 여러 절차상 그 쉽고 간단하기 때문에 포괄 양도 양수가 빈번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포괄 양도 양수하는 경우, 특히 양도자 입장에서 혹시 주의해야 될 사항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학원을 포괄 양도 양수하는 경우는 두 분이 기존 원장님과 신규 원장님이 각각 양도 양수하겠다는 의사를 가지고 관할 교육지원청을 방문하게 됩니다. 학원 설립 운영자 변경 등록 신청을 하시게 되면 되고요. 이러한 변경 등록 신청서가 접수된 후 약 일주일 정도의 소요기간이 지난 뒤에 신규 원장님 이름으로 학원 설립 운영 등록증이 발급되게 됩니다. 이러한 학원 설립 운영 등록증이 있어야 신규 원장님의 사업자 등록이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관할교육지원청에 접수 후 약 일주일 뒤에 학원 설립 운영자 변경 등록된 학원 설립 운영자 등록증을 가지고 세무서를 방문해서 신규 사업자로 사업자 등록을 하게 됩니다. 일단 이렇게 되면 관련 서류는 마무리가 됐는데요. 이 과정에서 보통 권리금이라는 것이 발생하게 됩니다. 자, 권리금, 시설에 대한 권리금 말고요. 우리가 여기서 이야기하는 권리금은 기존 원장님이 해당 사업장에서 학원을 운영하면서 쌓아온 무형의 가치를 금전으로 환산해서 지급받은 금액을 권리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무형의 자산이기 때문에 이러한 무형의 자산에 대한 지급을 지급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비용 처리를 하고 싶, 싶어, 싶으시겠죠. 그래서 이런 경우 영업권이라는 형태로 무형 자산으로 감가상각이 가능하게 됩니다. 자, 오늘은 영, 양도자의 입장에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양도하는 경우는 그럼 어떻게 될까요? 내가 양도를 하면서 권리금을 지급받게 됩니다. 자, 권리금이 일억 원에 합의가 되었다라고 한다면 양수자로부터 내가 일억 원을 다 받는 게 아니라 일억 원 중에 약 육십 퍼센트는 경비로서 차감을 하고요. 나머지 금액에 대해서 세율 이십 퍼센트를 정해, 이십 퍼센트를 적용해 그 부분만큼 원천세 신고 납부를 하게 됩니다.
자, 원천세는 기본적으로 지급하는 자에게 의무가 있기 때문에 양도하시는 분이 권리금을 받을 때 신고하시는 게 아니라 양수하시는 분이 권리금을 지급할 때 해당 원천세만큼 차감을 하고 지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원장님들 생각하실 때 일억 원 다 받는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일정 부분 차감이 된 상태에서 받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로 포괄양도 양수 시 주의해야 될 사항 중에 하나로 매출 정산이 있습니다. 자, 아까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관할 교육지원청 방문하셔야 된다고 했는데 이때 소요기간이 약 일주일 정도 시간이 소요됩니다. 그러면 약 일주일 동안 신규 원장님이 운영을 하고 있는데 사업자 등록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기존 원장님 명의로 매출이 잡힐 수밖에 없겠죠. 따라서 이 부분은 사전에 계약서에 명시하시고 정산 내역 등을 통해서 추후 정산 시 해당 이체 내역을 준비를 해두셔야 됩니다. 그래야만 내년 소득세 신고를 할 때 매출 누락에 대해서 과세관청의 소명 요구가 있을 경우 우리가 준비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매출 정산 하나 주의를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세금 신고 또한 잊지 않으셔야 됩니다. 내가 학원을 넘겼으면 다 끝난 게 아닌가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내가 학원을 양도하기 전까지 발생한 학원에 대한 사업소득과 앞서 말씀드린 권리금을 받은 경우 권리금에 대한 기타 소득을 합산해서 오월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셔야 됩니다. 자, 따라서 학원을 양도했다라고 하는 경우에 수강료 정산 부분과 다음 해까지 이어지는 세금 신고도 잊지 않으셔야 됩니다. 자, 오늘은 학원을 포괄 양도 양수하는 경우 양도자 입장에서 주의해야 될 사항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양수하시는 분이 주의해야 될 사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학원업 세무 세무사 김정은입니다. 감사합니다.